킥오프합니다. 팀의 상징이자 현대축구 자체를 대표하는 인물 중에 한 명인 네이마르입니다. 이 선수를 보면 어떤 경기에서든지 굉장히 화려한 플레이로 팬들을 항상 즐겁게 해주는데요.
그렇죠. 기술이 워낙 뛰어난 선수라서 보는 입장에서 굉장히 즐겁습니다. 단순히 개인기만 좋은 것이 아니라 경기를 보는 시야가 넓고 창의적인 플레이와 화끈한 골 결정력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아주 깊이 있는 플레이를 할 줄 아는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앞으로 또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데요. 제쳐냈고
들어갔어요.
때립니다. 자, 왼쪽 봤어요. 카푸 공을 빼앗습니다. 토니 아담스,
아, 파울 선언될 것 같아요.
데이빗 베컴, 네이마르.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부카요 사카,
아, 이번에도 파울이에요.
마르틴 외데고르. 아, 벗어났습니다. 베켄바워, 토니 아담스, 데이빗 베컴. 이어받습니다. 토마스 파티, 공중으로 스루 패스. 데클런 라이스 앞으로 찔러줍니다. 측면을 따라서 공을 보냅니다. 패스 받고 발기술이 좋은데요. 네이마르 소유권 가져옵니다. 부카요 사카, 위리안 팀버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흐름이 좋은데요.
크로스합니다.
스루 패스. 마르티넬리 크로스. 펀칭! 공을 세밀하게 돌리고 있습니다.
여기 중요한데, 와!
슈팅! 차분하게 간 것이 오히려 독이 됐습니다.
시간을 주면 상대가 진영을 갖춰버리죠. 이럴 땐 조금 빠르게 전개할 필요가 있습니다.
데이빗 베컴, 히바우두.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올립니다. 여기서 수비가 걷어냅니다. 공을 몰고 나갑니다. 속지 않습니다. 미켈 메리노 오른쪽 잘 봤습니다.
좋은 볼이에요.
부카요 사카 제쳤습니다.
있어요!
슈팅! 아스날 여기서 들어갑니다. 선제골입니다. 아스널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짧은 순간에 역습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깔끔한 역습이었어요. 상대도 어느 정도는 대비하고 있었겠지만 지금 같은 타이밍에 역습이 들어온다면 대처하기가 어렵죠.
아스널 선제골을 뽑습니다. 점수 1대0.
자, 균형이 깨졌는데요. 이대로 기세를 탈 것인지 아니면 상대가 균형을 맞출 것인지 다음 골이 중요해지겠습니다.
히바우두 오른쪽으로 길게. 데이빗 베컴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공 투입됩니다. 아스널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부카요 사카, 마르틴 외데고르, 패스가 연결됩니다.
찔러주는데요.
직접 치고 나갑니다. 슛! 부카요 사카, 지금은 백업이 늦어서 위험할 뻔했습니다.
여기서 깔끔하게 들어갔더라면 아주 멋졌을 텐데요.
아스널 1대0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상대팀은 아직까지 골문으로 슈팅을 보내지 못하고 있는데요. 스티븐 제라드, 로베르토 카를로스 통하지 않습니다. 위리안 팀버, 스티븐 제라드
아쉬운데요. 좀 더 공간을 넓게 썼으면 어땠을까 싶어요. 자, 이거 있어요.
제쳤습니다. 받았는데요. 슛! 골포스트에 걸립니다. 긴 패스 시도. 네이마르, 자 카운터 시도.
호베르투 카를로스, 히바우두,
Se agregará un minuto al tiempo reglamentario.
뒷공간 노리는데요.
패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앞쪽을 봤는데요. 끊었습니다. 호나우지뉴, 스티븐 제라드. 전반전 종료. 이제 15분간 휴식 시간이 주어지겠습니다. 전반전은 1대0으로 끝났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전반전 내용에 대해서 한 말씀 하신다면요?
Señoras y señores, solamente se permite beber en las áreas indicadas en el mapa.
아스널로서는 공수 전환이 대단히 빨랐어요. 역습 한 방을 제대로 보여줬던 전반이었습니다.
Muchas gracias.
아스널 한 골 앞선 가운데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나머지 45분 경기 출발합니다. 아스널 현재 1대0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호베르투 카를로스 왼쪽으로 길게 보냅니다. 네이마르 왼쪽으로 쭉 파고듭니다.
자, 흥미로운 대결인데요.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축구 선수가 누릴 수 있는 모든 명예와 영광을 누리고 있는 위대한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마르틴 외데고르, 카푸 적극적으로 발을 넣어서 수비했습니다. 데이빗 베컴, 수비를 할 때도 팀에 공헌하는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빠르게 역습하는데요.
슈팅! 지금은 역습이나 수비나 모두 좋았습니다.
Hay un cambio en el campo de juego.
데이빗 베컴, 킥이 굉장히 정확한 선수입니다.
Número 20, número 8.
코너킥을 굉장히 잘 차는 선수죠.
Entran número 9, Luis Suárez. Número 10, Messi. Se está realizando un cambio.
짧게 내주네요.
위험지역으로 이어집니다. 슛! 중거리 슈팅!
오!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과감하게 노려봤어요. 좋은 시도예요.
패스 차단 성공했습니다. 토니 아담스, 호나우지뉴, 야쿠프 키비오르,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뒷공간을 노립니다. 마르티넬리, 터치아웃, 던지기 기회가 주어집니다.
마르틴 외데고르. 좋은 드리블입니다. 슛!
아, 이거!
아, 아쉽네요.
중거리 슛으로 상대방에게 위협을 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마르틴 외데고르 드리블이 굉장히 뛰어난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선수라면 혼자서 돌파해야 하는 상황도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가 있는 선수죠.
La cantidad de espectadores de este partido fue de 44.804.
아스널 아직까지 선수 교체 카드는 남아있는데요. 호나우지뉴. 자, 때려야죠. 슛! 여기서 동점 따라붙는데 성공합니다. 여기서 동점이 됩니다.
하하, 이 경기장의 열기가 중계석까지 전해지네요.
메시 투입되자마자 감독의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아, 감독의 기대에 완벽하게 부응하네요. 용병술 적중했어요.
Se va a realizar un cambio.
선수 교체 또 한 번 단행합니다. 눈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경기가 이어집니다.
강팀끼리의 경기에서는 원더골이 터지기를 기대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런 기회가 자주 있는 건 아니거든요. 기회가 왔을 적에 결정을 지으면서 동점을 만듭니다.
위험한 상황입니다. 아, 잘 찼어요. 박스 안쪽 기회인데요. 아스날 역전골을 터뜨립니다. 트로사르 클럽 입단 이후에 10번째 골을 기록합니다. 키퍼와의 1대1 대결에서 득점에 성공.
이야, 멋지게 마무리했어요. 키퍼와의 1대1 승부는 압박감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움직임을 보고서 순간적으로 어떻게 슈팅할지 판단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어려운 상황인데도 아주 잘 넣었어요.
아스널 한 점 앞서 나갑니다. 바로 볼 수도 있겠는데요.
세트 플레이를 잘하는 선수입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베컴 막아냈습니다. 흘러나옵니다.
잡을 수 있을까요?
가브리엘 제수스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쫓아가는 쪽에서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주면 상대 수비에도 빈틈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지금처럼 계속 밀고 나가야 되겠는데요.
네, 한번 지켜보시죠.
아, 끊어집니다. 카푸, 호나우지뉴, 리오넬 메시. 자, 서로 만났어요. 루이스 수아레스. 자, 받았는데요. 토마스 파티, 에단 은와네리 끊어냅니다. 호베르투 카를로스, 여기서 파울 선언됩니다.
Cambio.
아스널 교체 카드를 모두 사용했습니다.
이 시간대에 베테랑 선수를 투입한다는 것은 선수들을 심리적으로 안정시키려는 의도로 보이죠. 아, 공격이 실패하네요. 이대로 끝나나요?
호나우지뉴 붙었죠. 리오넬 메시 어떻게 할까요? 메시 슛! 다비드 라야 막았습니다. 동점골 기회 놓치고 말았습니다.
결정적인 선방이 나왔습니다. 들어갔더라면 경기가 원점으로 돌아갈 뻔했는데요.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두 번째 코너킥입니다. 아스널 아직 코너킥은 없습니다. 수비가 읽고 있었네요.
아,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던지기입니다.
네이마르, 조르주 뒷공간을 노립니다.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수비를 제칩니다.
와!
아스날 추가점을 올립니다. 쐐기 골인가요? 역습 상황에서 공격의 흐름 정말 좋았습니다.
Gol del Arsenal, convertido en el minuto 84.
교과서적인 역습이에요. 역습할 기회를 계속 엿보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타이밍도 아주 좋았습니다.
Número 29.
아스널 이제 두 골 차로 리드합니다.
이번 골은 쐐기골이라고 봐야 될 겁니다. 남은 시간 동안 뒤집기 쉽지 않을 거예요.
위리안 팀버 뒷공간 노렸지만 막히고 말았습니다. 위리안 팀버 패스를 넣어줬습니다만 사인이 맞지 않았습니다. 중거리 슛! 비토르 바이아! 좋은 선방을 보여주었습니다.
잘 막았습니다. 반응 속도 대단했어요. 아스널로서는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어떻게 사용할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루이스 수아레스 들어갑니다. 데이빗 베컴, 데이빗 베컴 오른쪽으로 쭉 파고듭니다.
Se van a jugar 6 minutos de compensación.
자, 헤더! 루이스 수아레스 제대로 노려봤는데요. 하지만 아쉽게 됐습니다.
정말 좋았는데 골로 연결되지는 않았습니다.
로베르토 카를로스 가로챕니다. 공을 측면 쪽으로 보냅니다. 경기 종료를 앞두고 코너킥 기회가 왔습니다.
남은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중요하거든요.
절묘한 위치, 좋은 볼터치, 슈팅! 루즈볼 상황. 호나우지뉴, 자, 제쳤습니다.
있어요!
토마스 파티, 레안드로 트로사르 연결이 될까요?
받을 수 있을까요?
베켄바워 인터셉트합니다. 길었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아스널 승리를 거뒀습니다. 좋은 경기력으로 결과까지 만들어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Señoras y señores, por favor.
아스널.